초아 선생님, 저희 아내가 바람을 피웠습니다. 죽고 싶을 만큼 비참하고 동시에 찢어 죽이고 싶을 만큼 증오스럽습니다. 주역의 관점에서 이 배신이 제 운명에 어떤 의미를 갖는 겁니까? 이 고통을 통해 제가 무엇을 깨달아야 남은 인생이 더 불행해지지 않을까요?
이제 부인이 바람을 피우든지 남편이 바람을 피우, 피우고 난 후에 그것을 도저히 용서하지 못하겠다고 하면 헤어져야 합니다. 평생 증오스럽게 살게 되거든요. 근데 이것만은 내가 바람 피우는 것보다 내가 아내를 더욱더 사랑하니까 용서해주고 그걸 다시 그런 일이 없도록 잘 단도리 하며 살아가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사람은 해자정리라고 해서 만난 자는 필경 헤어집니다. 근데 헤어지는 것이 좀 일찍이 헤어지기도 하고 늦게 헤어지기도 하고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일찍이 헤어지는 것, 그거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. 그리고 도저히 그러한 것을 내 마음속으로 용서하지 못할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거든 헤어져야 합니다. 그러한 헤어지는 것은 도저히 안 되겠다고 생각하면 과감하게 그것을 용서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. 아내가 바람을 피우든지 남편이 바람을 피우는 것은 약 한 삼, 사십 퍼센트 정도는 상대방, 즉 바람 피운 사람의 남편이나 아내의 책임도 있는 법입니다. 그러한 점을 잘 묵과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. 이렇거든요. 부부가 제일 처음 만날 때는 굉장히 사랑해서 만납니다. 한 삼, 사 년 지나고 난 뒤에 아기를 놓고 좀 나이가 들면 무관심해져요. 근데 부인이라는 사람은 남편의 그러한 상황을 쉽게 그렇게 사랑을 바라보고 왔는데 뒤에는 무관심해지니까 두 가지 방법입니다. 하나는 남편이 가지고 있던 에게 줘야 할 사랑을 자식에게 몽땅 주는 경우도 있고, 어떤 사람은 밖에 남편 모르게 다른 남자를 두고 사귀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건 그러한 여자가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 마음을 방치한 본인의 책임을 어느 정도 인정하셔야 됩니다. 그대가 도저히 용서하지 못한다고 하거든 그땐 헤어져야 합니다.